함성을 지릅니다.
산천어 축제는 처음 왔는데 송어축제보다 더 잘 잡히는 것 같아요. 오늘 저 잡았어요. 오늘 지금 5마리째예요.
기다림이 싫은 사람들은 맨손잡기 체험장으로 몰렸습니다. 이 차가운 물속에 뛰어들어 이렇게 맨손으로 산천어를 쫓는 짜릿함은 한겨울 추위를 날려보내기에 충분합니다. 머리털이 곤두서고 뼛속까지 시릴 정도로 차가운 물속이지만 마냥 신이 납니다. 양손에 쥐고 가슴에 품고 심지어 입에 물기까지 한 마리라도 더 잡기 위해 사력을 다합니다.
아, 추워 죽겠는데 너무 좋아요. 이거 보세요. 이만큼 잡았어요.
직접 잡은 산천어를 굽거나 회로 맛보는 것도 또 다른 즐거움. 얼음 미끄럼틀과 눈썰매, 세계 유명 건축물을 얼음 조각으로 만든 빙등광장 등 다양한 즐길거리도 풍성합니다. 겨울 축제의 진수를 맛볼 수 있는 화천 산천어 축제는 다음 달 1일까지 계속됩니다.